네, 안녕하세요. 장군보살입니다. 오십칠 세 이제 정미 이제 양띠면은 성주 문서도 들어와 있고 사업 이동수도 들어와 있고 가게 이동수도 들어와 있고 이제 사는 매매 파는 매매 동서남북문이 다 열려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거 무조건 해도 상관없어요.
어, 네.
올해는 금전에다가 금전운도 들어있는 데다가 돈도 들어있지 인간 문화도 인간의 구설수도 조금 잠이 자요 이제.
음,
원래 인간 구설이 많은 사주거든요. 근데 부부 부부간에 알콩달콩 그런 건 없어요. 부부간에 사랑을 받는 사주는 없어요.
음,
근데 항상 이제 마음이 한 번은 올려놓고 한 번은 내려놓고 이렇게 네, 항상 이별 공방이 들어있는 사주예요.
음,
이 사주 팔자가 왜냐면 이분 사, 이분도 사주 팔자가 이혼 팔자가 들어있기 때문에 항상 이별 공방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네, 네,
굉장히 외로운 팔자, 외로운 사주예요.
네,
예. 근데 왜냐면 혼자만 속으로 끙끙 앓는 그런 사주 팔자인데, 근데 이제 올해는 있잖아요. 이 대운이 들다 보니까 대운이 들면서 계층이 참 심해요.
음,
오십일곱 살 양띠들이 잘 사는 사람은 아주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은 아주 못 살고 그래요.
네,
혼자 사는 사람이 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 그리고 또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살면서 결혼했으니까 자식 낳으시니까 그냥 살아야 되니까 요걸로 사는 거고.
음, 음, 네, 아,
근데 그렇게 이게 계층이 정해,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음,
정해진데, 근데 어쨌든 간에 자식운도 없는 팔자예요.
어,
없는 팔자고. 그래서 한 가지는 돈복은 가지고 있다는 거.
음,
그리고 내가 만약 신랑하고 살고, 살고 있다면은 금전복은 있어요.
음,
금전복은. 그래서 그 대신에 금전복은 있어야 다른 복은 없어요. 알콩달콩 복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이 그런 복이 저기 없다고 해서 탓하면 안 돼요. 근데 본인 사주 팔자들이 이혼 팔자를 타고났기 때문에 그런 남자를 만나게끔 돼 있거든요. 내가 이혼 팔자를 타고났으면은 나하고 알콩달콩 살 수 있는 남자가 아니고 가까이 하게 먼 당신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왜냐면 또 왜냐 이런 사주들이 있잖아요. 사주가 세서 몸수에다가 칼을 대든지 또 금전을 좀 나가든지 이렇게 노성주가 들어오면 오십일곱이잖아요. 노성주예요.
네,
노성주가 들어오면 자 성주가 칠 년운이잖아요. 칠 년운인데 이제 나이가 들면은 벅차서 그 운을 받아먹기에 힘이 들어요.
음,
노성주가 들어오면. 지금은 이제 지금은 오십일곱이면 젊잖아요.
그렇죠.
옛날에는 노성주라면 나이가 먹은 거거든요. 그래서 옛날로 치니까.
아, 네,
그래서 이제 이 성주가 못 받아 먹으니까 몸으로 치는 거예요. 이제 나이가 먹어서 대운이 들어오든지 성주가 들어오면은 그래서 몸수를 항상 조심하라고 이야기해줘 하는 거예요.
음,
음력 칠월만 오래 조심하면은 괜찮을 것 같고, 그 대신에 올해 일 년 열두 달은 차 조심. 그 대신에 이 차 사고가 나면 크게 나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이분들은 우회전할 때, 양띠 여러분 우회전할 때 조심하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